5분 클립 지문 빈칸 노트 시간이에요. 자, 5분 클립 지문 빈칸 노트는요, 여러분들이 핵심 요약집에서는 빈칸 문제로 맞이하게 될 거고요. 다음 주에 있을 예상 문제집에서는요, OX 퀴즈로 보게 될 텐데요. 지문 빈칸 문제는요, 해당 지문들 중에서 중요한 내용들을 뽑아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거고요. 한 번 보고 끝내지 마시고 자꾸 복습해서 눈에 좀 익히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눈으로 도장을 찍듯이 보신다면요, 지문 빈칸 노트가요, 시험장에 가셔서 아, 나 답 여기 있어요, 이렇게 답이 저절로 보일 수 있을 만한 내용들로 구성을 해왔으니까요. 지문 빈칸 노트도 잘 정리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지문 빈칸 노트 출발하겠습니다. 자, 1번입니다. 경제적 개념은요, 나왔어요. 이게 뭔데요? 복합 개념의 부동산에서 나오는 개념으로서 복합 개념의 부동산에 뭐가 있어요? 법률적, 경제적, 기술적 개념이 있죠. 그 중에서 경제적 개념이에요. 경제적 개념에서 나오는 내용들은요, 자산, 자본, 생산, 요소, 소비재, 상품이 있죠. 그래서 제가 자산, 자본, 소비재, 생산요소, 상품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까 수업 시간에. 그래서 생산 요소라는 거 잘 정리해 두세요. 2번 복합 개념 나왔어요. 위에 정리해뒀죠. 법률적, 경제적, 기술적. 경제적, 기술적. 그러니까 앞에 뭐가 있어야 돼요? 법, 율, 적 개념이 있어야 되는 거죠. 법률적 개념은요, 협의의 개념, 광의의 개념이 있고요. 협의의 개념은요, 토지 및 그 정착물인 거고요. 광의의 개념은요, 토지 및 그 정착물 더하기 준부동산인 거고요. 경제적 개념은요, 자산, 자본, 생산요소, 소비재, 상품이 있고요. 기술적 요소는요, 술이 뭐 같다, 물 같다 해서 물리적 측면하고 똑같은데 안에 내용들은 뭐가 있다고요? 기술적 측면이니까 환자 위간 나와야 되죠. 그래서 환경, 자연, 위치, 마지막에 뭐? 공, 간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시험에서 여러분 복합 개념의 부동산과 복합부동산이 자주 나오니까요. 이렇게 다 정리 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3번입니다. 인위적, 자연적, 행정적 조건에 따라 다른 토지와 구별되는 가격 수준이 비슷한 일단의 토지를 우리는 뭐라 그래요? 가격 수준에 따라서 긋고, 긋고, 긋고 했어요. 긋다, 긋다, 그을, 획, 맞죠? 이거 뭐에 따라 그어 놓은 거예요? 가격 수준에 따라 그어 놓은 거고, 경제적 개념인 거고, 그어 놓았으니까는요, 수준과 비슷한 일단의 토지는요, 뭐라고 얘기한다고요? 획지라고 얘기한다고요. 오케이, 되셨죠? 4번입니다. 토지에 건물이나 그 밖에 정착물이 있고 없고, 없고, 지상권 등 토지의 사용 수익을 제한하는 무슨 권리가 없어요? 사법상의 권리예요? 공법상의 권리예요? 사법상의 권리죠. 사용 수익을 제한하는 사법상의 권리가 설정되어 있지 아니한 토지를 우리 뭐라 그런다고요? 나지라고 얘기를 한다고요. 나지. 헐벗을 나자죠. 건축물 있어요? 없어요? 건물 없고, 사법상 제약 있고 없고, 없고, 하지만 뭐 있다고요? 공법상 제약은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완벽하겠네요. 오케이. 자, 4번까지 해드렸고요. 5번입니다. 소유권이 인정되지 않는 나왔어요. 오! 소유권 인정되지 않는데요. 바다와 육지 사이에 뭐? 해변 토지를 말한다. 이거 뭐예요? 빈지죠. 기억나시나요? 만조선과 토지의 등록 지점 사이에 해변 토지를 우리는 뭐라 그래요? 빈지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 빈지는 소유권 있어요? 없어요? 소유권 있다 없다? 소유권이 있다 없다? 없다. 라는 것도 정리를 해주세요. 자, 여러분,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죠. 광안리 해수욕장 같은 데 가셔서 아, 거기가 빈지이다 싶으면요, 주인이 있다 없다? 주인이 없는 거예요. 소유권이 없는 만조선과 토지의 지적의 등록 지점 사이에 있는 해변 토지를 우리는 뭐라 그런다고요? 빈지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오케이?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 6번입니다. 주택으로 쓰는 한 개동의 바닥 면적 합계가 660 초과 thank you 나왔죠. 660 초과하는 건요, 뭐밖에 없어요? 연립주택밖에 없네요.
연립주택은 주택으로서 쓰는 한 개 동의 바닥 면적 합계가 660제곱미터 초과이고 층수가 4개 층 이하인 주택이다. 단독이에요? 공동이에요? 공동주택이죠. 그리고 보시죠. 자, 단독주택 뭐 있었어요, 여러분? 단독주택은요, 단, 다다, 공 있었죠. 단독주택, 다중주택, 다가구주택, 공관 있었고요. 공동주택은 뭐 있었었어요? 연세대 기숙사 있죠. 그쵸? 연세대 기숙사 있는데 다중하고 다가구는요 3층이죠. 맞아요. 그리고 연립하고 다세대는 몇 층이에요? 4층인 거죠. 그리고 연립은요 660 초과고 세대는요 660 제곱 이하라는 거. 여기서 문제가 갈린 거죠. 왜요? 660 초과니까. 연립이에요? 다세대예요? 다세대라는 거죠. 4층이고 연립입니다. 7번입니다. 토지의 물리적 감가상각의 적용을 배제시켰대요. 내 거지만 너에게 빌려줄 수 있다. 왜? 영, 속, 성 때문에. 그쵸? 만약에 써서 닳는다면 내가 쓰고 말겠죠. 근데 사용하는 건 내 거, 쓰는 건 너. 그리고 뭐 받아요? 임대차 시장의 발달 근거가 된다는 거죠. 오케이? 응. 그게 뭔데요? 영속성이라는 거지. 영속성이니까 영원히 존재하니까 물리적 감가상각 적용에 배제를 받겠죠. 재생산 이론도 안 되겠네요. 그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8번입니다. 일물일가의 법칙을 배제한대요. 아까는 물리적 감가상각을 배제했는데 이번에는 뭘 배제한다고요? 일물일가의 법칙을 배제한다고요. 그 말은 뭐예요? 개성 등장합시다. 개성. 개별성의 원칙인 거죠. 맞아요. 개별성. 왜요? 하나의 물건에 하나의 가격이 지정된다는 것을 배제한다는 거예요. 자, 그건 뭐예요? 여러분, 똑같은 재료로 똑같은 아파트로 똑같은 브랜드를 지어도 서울의 한복판에 비싼 땅에 지어진 것이랑 저기 사람이 좀 안 계신 곳에 지어진 것이랑 가격이 같아 달라요? 가격이 다르죠. 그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 일물일가의 법칙을 적용하여 시장을 불안정 경쟁시장으로 만드는 자연적 특성은 무슨 특성이에요? 개, 별, 되겠죠. 일물일가의 법칙 배제 여기서 끝난 거예요. 개별성, 개성 이거예요. 9번입니다. 해당 재화의 가격 이외의 다른 요인이 수요량을 변화시키면 이라고 나왔죠. 맞아요? 그러면 수요 곡선이라는 말이 나와야 되나요? 이거 왜 그랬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자, 수요 곡선이라는 말이 나와야 되겠죠. 왜요? 해당 재화의 가격 이외의 다른 요인이 수요량을 변화시키면요. 뭐가 이동하는데요? 수요 곡선이 이동하는 거예요. 좌측으로 가면 수요 감소, 우측으로 가면 수요 증가 이렇게 바뀌는 거겠죠. 그래서 수요 증가, 공급 증가, 라고 했던 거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가격 이외의 다른 요인이 수요량을 변화시키면요. 수요 곡선은 좌측 또는 우측으로 이동한다는 거죠. 요 점에서 원래 있던 게 우측으로 가고 좌측으로 간다는 거. 이 뜻이에요. 11번입니다. 가격, 가치, 인구, 자산, 주택 재고량, 주택 보급량, 통화량, 매각 현금 흐름 등은 유량이냐 저량이냐를 물어보는 문제였는데 유량은요, 여러분 반드시 뭐가 필요하냐면요. 일정 기간이라는 말이 필요하고요. 저량은요, 일정 시점이라는 말이 중요해요. 그럼 보세요, 여러분. 인구는요, 여러분 특정 시점에 인구 얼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산도 역시 너 지금 돈이 얼마 있니? 라는 거 얘기하는 거죠. 그 지금이 뭐예요? 시점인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주택 재고, 지금 남아있는 재고 얼마예요? 보급은 얼마가 됐나요? 통화량, 돈이 얼마가 있냐? 매각 현금 흐름. 내가 처분 시에 현금 흐름이 얼마가 있냐? 처분 시가 이 뜻이 처분 시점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유량이 아니라 이것은 무슨 개념이에요? 저량의 개념이라는 거. 유량, 저량 구분하셔서 잘 정리해 두셔야 돼요. 유량은 기간, 저량은 시점인 거예요. 12번입니다. 12번이에요. 주어진 가격 수준에서 실제로 매도한 수량이 아니라 나왔죠? 실제로 매도한 수량이 아니래요. 매도한 하고자 하는 수량은요, 뭐예요, 여러분? 공급량이죠. 그렇죠? 매도하고자, 판매하고자, 재발하고자, 구매하고자 하면 뭐예요? 수요량인 거고요. 판매하고자 하면 뭐예요? 공급량인 거죠. 그쵸? 그럼 유효 공급은요, 의사도 있고 능력도 있어야 되겠네요. 뜻도 있고 능력도 있는 것을 유효 공급이라고 하겠네요. 그래서 12번까지 여러분들과 지문 빈칸 문제 잘 외워봤어요. 지문 빈칸 잘 정리하셔서 여러분들의 지문 보는 능력과 실력을 향상시키는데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문 빈칸 노트였고요. 다음 주에 또 더 알차고 좋은 내용으로 뵙도록 하죠. 즐거운 한 주 되십시오. 감사합니다.